할렐루야, 하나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요즘 어떤 찬양을 많이 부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요즘 제가 기도하는 마음과 참 비슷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는 부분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좋아하는 찬양을 함께 나누어 보면 어떨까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에는 아들을 잃은 슬픔만 가득했습니다. 자녀를 잃은 슬픔보다 더 큰 슬픔은 없었겠죠. 하지만 그 슬픔을 당한 사람은 다윗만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도 가족을 잃었던 것이죠. 그리고 목숨을 다해 함께 싸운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있었기에 승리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다윗의 슬픔은 백성들에게 흘러갔습니다. 다윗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승리의 기쁨을 누려야 할 이 시점에 모두 다 슬픔으로 바뀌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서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갔다라고 말씀하시죠. 심지어 백성들이 전쟁 중에서 정말 부끄러워서 도망하는 것처럼 성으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모두 슬픔으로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끼십니까? 다윗은 자신의 감정에 휩싸여서 돌보아야 하는 백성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요압은 다윗에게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왕은 모든 백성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만들었고 압살롬이 왕이 되어 백성들이 다 죽어도 마땅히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 백성을 위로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한 사람도 왕과 함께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강경하게 이야기합니다. 요압의 말은 맞는 말이었습니다. 지금 일어나서 해야 할 일은 압살롬만 부르고 있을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로하는 일입니다.
다윗은 바로 일어나서 이제 성문으로 나가 앉았습니다. 이 성문이라는 곳은 집회나 업무를 보는 장소입니다. 왕이 백성에게 만남을 허락해 주는 곳이죠. 그곳에서 백성들을 위로합니다. 이들의 삶과 헌신이 귀하고 귀한 일이었음을 알려주어야 하는 것이죠. 자, 다윗은 다시 왕의 자리에서 본분을 지켜 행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왕의 자리입니까? 엄마의 자리입니까? 아내와 남편의 자리입니까? 자녀의 자리입니까? 직장에서 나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 있든 선택의 순간은 언제나 찾아옵니다. 자신의 감정과 싸워야 할 때도 있고 나의 유익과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나의 감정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인지 그것이 아닌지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 주신 선한 감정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이죠. 우리의 감정에 따라 우리의 주변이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기도하며 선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픔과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감정이 앞서는 사람들입니다. 그 아픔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품어 주시옵소서. 나의 감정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공동체를 어렵게 하지 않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정 공동체, 회사 공동체, 교회 공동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에서 선한 감정을 흘려보내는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